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어, 이제 칠월도 한 시간 정도 남짓했네요. 어, 오후 열한 시, 밤 열한 시 자정으로 향해 갑니다. 어, 지난 금요일에 아미코젠은 중국발 규제로 인해서 어, 국내 증시 그리고 아시아 증시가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이 어쨌든 이렇게, 어, 이렇게 하락의 흐름으로, 어, 이렇게 시장을 형성했습니다. 음, 잠시 시장의 흐름을 보게 되면 어, 외국인들이 칠천억 원의 순매도, 기관 투자가가 오천칠백억 원, 일조 오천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거래소에서, 어, 개인들이 받아냈고요. 그래서, 어, 코스피 시장은 사십 포인트 일 점 이사 퍼센트 가격 조정이 나왔습니다. 어, 코스닥에서는 개인들이 이천오백팔십이억 원의 순매수를 보였고, 외국인 기관 천이백사십이억 원, 천이백사십억 원의 순매도를 보이면서, 어, 시장의 십이 점 구구 포인트 천삼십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럼에도 여전히, 음, 고객 예탁금은 육십육조 원으로 풍부하고요. 어, 증시, 주가시장, 증시에서의 주가 상승의 영원한 자양분, 바로 실적이 아미코젠에서는, 어, 급성장으로 진행하는 그러한 상황에 현재에 있습니다. 어, 현재 지난 이 주 정도는 사만 육천 원에서 가격 조정을 보여가면서, 어, 종가상으로 삼만 구천오백 원에 형성하는데, 지난 저점 위치까지 사만 원 아래에 위치하는 그러한 상황까지 도래했습니다. 어, 최근에 기업적인 내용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살펴보면요. 라이산도의 지분 팔 퍼센트를 취득을 했습니다. 어, 지분 교환 일 단계가 완료가 되었다. 아미코젠은 독일 라이산도의 지분 구만 육천팔백삼십일 주 취득을 완료했다고, 어, 칠월 이십팔일 날 밝혔고요. 약 이백팔십억 원 규모로 전체 라이산도 주식의 팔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어, 지난해부터 올해 아미코젠은 대단히 속도감 있게 움직이고 있죠. 어, 거래량에 의해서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거래량으로 보게 되면 지난해 이천이십 년 역대 상장 초기 이렇게 되는데요. 역대급의 거래량을 이천이십 년도에 터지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성장하는 기업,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은 마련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이제 그것이 시장에서는 점차 일 년, 이 년 정도가 되면 또는 조금 더 늦는다면 이 년 반, 삼 년 정도라고 한다면 이 시기로부터 매출이 급성장할 수 있는 여건에 되어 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충분히 저점에서 저는 삼만 오천 원 이하에서 충분히 담아놨고요. 오늘 이제 우리 여기에 <laughs> 아미코젠은 용용용님이 항상 계시는데 이분은 기억하면 꼭 삼만 원 밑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죄송하지만 투덜대는 <laughs> 그런 모습이어서 현재는 잘 수익을 내실 걸로 기억, 생각을 하고요. 음, 이제 이 분기 실적이 팔월 중순으로 접어듭니다. 이제 앞으로 이 개월, 삼 개월 뒤라면 삼 분기 실적 발표, 즉 가을 잔치에는 보다 큰, 어, 주가를 형성하지 않나 이렇게 되고요. 내년도 내후년에는 더욱더 가파르게 성장할 수 있다. 즉 적금으로서 충분한 매력이 있는 아미코젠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미코젠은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한 신주 발행 방식으로 라이산도의 지분을 취득을 했고요. 회사는 지난 십오일 라이산도와의 지분교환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대한 첫 번째 단계로 아미코젠이 라이산도의 지분 이백팔십억 원의 규모로 획득한 것이고, 어, 그리고 이 단계로서는 라이산도가 이번에는 아미코젠 지분 취득, 라이산도는 약 이백이십억 원 규모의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 아미코젠의 보통주 오십삼만 이천 주를 획득할 예정입니다. 어, 전체 주식의 이 점 육구 퍼센트에 해당이 되며 신주 발행가액은 사만 천팔백오십 원에 해당된다. 현재 주가는 사만 원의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에, 이 신주 발행가보다는 좀 더 낮은 가격에 위치해 있습니다. 라이산도는 이천구 년 설립된 리히텐슈타인 독일 기업이며 항생제 대체제로 주목받는 엔돌라이신에 대한 이백육십여 개의 특허를 현재 라이산도는 보유 중에 있습니다. 특허를 바탕으로 다국적 제약사, 의료기기 기업들과 협력관계를 넓혀가고 있고요. 아미코젠은 엔돌라이신 원료의약품의 대량 생산이 가능한 시설을 현재 건설 중에 있고, 엔돌라이신 제품에 대한 국내 인허가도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미코젠 관계자는 이번 지분 교환을 통해서 라이산도와 긴밀한 전략적 협력 관계를 구축할 것이다. 또한 신속하고 효율적인 상품화, 글로벌 시장 선점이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기대하고 온다고 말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비피도의 지분 이야기도 있는데 칠월 이십일일 아미코젠은 비피도의 지분 이백사십오만 사천 주, 지분율 삼십 퍼센트를 취득해 실질적인 경영권을 인수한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비피도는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된 바이오 기업이며 비피도는 류마티스 관절염, 알츠하이머 등의 분야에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미코젠 관계자는 아미코젠은 이천십오 년 중국 아미코젠 차이나 바이오팜을 인수한 이후로 중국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해왔다며 비피도 역시 이천십구 년 중국 상해 자회사를 설립해 건강기능식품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즉 내년까지 중국 식약처로부터 자사 제품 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러면 조금 더 delay 될 것을 예상해서 이천이십삼 년도는 기대해 볼 만하다. 아, 배지 생산 완료도 그렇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앞으로 일 년 반 정도, 내년 일 년, 그리고 남은 오 개월 일 년 반 정도면 이천이십삼 년을 도래하고 그 정도 때에는 충분하게, 어, 주주분들의 계좌가 두둑해지지 않나. 물론, 음, 낮은 확률이긴 하지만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일지라도 주가는 요지부동할 수도 있습니다. 에, 그런 경우는 시가총액이 큰 경우이고 현재 아미코젠은 시가총액이 일조 원을, 에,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죠. 대략 팔천억 정도에 해당하는 거죠. 아미코젠은 조금, 음, 내려서 그런지 칠천오백구십이억 원의 시가총액 일조 원의 현재 아래입니다. 아, 따라서 십오만 이십만 원대 이상을 아미코젠을 기대를 해보고요. 어, 최근에는 육십 일, 어, 가격 조정이 나와서 육십 일선까지 흐름이 이렇게 밀렸었고요. 어, 최근 공매도와, 어, 그러한 모습이 좀 나오겠죠. 어, 현재, 에, 외국인의 공, 보게 되면, 어, 공매도가 만 오천 주, 그리고, 어, 사만 사백오십 원 종가인 날에 이만 팔천구백 주, 그렇게 큰 공매도 수량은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칠 점 팔팔, 음, 한때는 구 퍼센트까지를 구 점 이 퍼센트까지 백칠십육만 주, 현재는, 어, 이렇게 이백이십사만 삼천 주, 어, 이날이 칠월 십사일입니다. 어, 그 이후, 어, 기관과 그리고 외국인이 지분 보유를 좀 낮췄네요.
어, 백칠십육만 주, 백오십일만 주 따라서 이십오만 주 정도를 줄였고요. 뭐 한 방에 또 들어올 수 있는 상황도 될 수도 있고, 어쨌건 실적이 그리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기업은 음, 돈을 벌 수밖에 없고, 그러면 주가는 시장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아, 그래서 이제는, 어, 이, 한 이 년 뒤 정도라고 한다면, 음, 배당도 어느 정도 크게 제법 성, 어, 이렇게 보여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미코젠도, 어, 성장성에서는 대단히 좋다. 현재는 육십일 선이기 때문에 육십일 선이고 기술적으로 이렇게 본다면은요. 어, 거의 모멘텀 지표가 삼십에 근접해요. 과매도 영역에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아, 따라서 현재 종가는, 어, 지난 금요일에 이십일만 주의 거래량이 나왔네요. 아, 그 종가는 삼만 구천오백 원에 형성이 됐습니다. 따라서 육십일 선 이하에서는, 음, 단기 저점이지 않나. 이렇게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사만 원 아래에서는 세 번의 저점, 가장 낮은 저점은 삼만 구천 초반 정도가 되네요. 음, 따라서 현재 위치는 매수해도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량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또는 위에서 일부 차익을 하신 분들은. 어, 그러나 현재는, 어, 시장 심리가 응집이 되는 모아져가는 느낌이라기보다는 하방으로 열려져 있다. 그럼에도 한편으로는 사만 원 아래에서는 강력하게 지키고 있고, 어, 라이산도의 삼자 배정 정도도 현재 사만 천 원대에 있기 때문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사만 원 아래 삼만 구천 원 초반은 음, 단기 매수 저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어, 저는 단기로 만약에 본다라면 음, 조금 분봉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모아져 가는 모습, 음, 바닥에 터닝하는 그러한 모습 정도를 확인해보고 들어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 아니면 삼만 구천 초반에 걸어두고 걸리면 thank you고, 아니면 음, 그냥 관망하는 정도로 그 정도의, 에, 포지션이라고 한다라면 아, 월요일 날부터 시작을 해서 한 이 주 정도 안에는, 어, 이 분기의 실적 기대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 정도에 사서는 그 위에서도 익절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다. 뭐 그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도 같습니다. 아, 시장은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최근에 어, 가격 조정이 이때부터가 형성이 됐네요. 대략 칠월 십육일부터 보름 정도 가격 조정이 이어졌고 이제 다시금 고점, 저점, 저점을 잘 지켜지고 이 분기 실적, 삼 분기는 더욱더 큰 영업이익, 매출을 기대해 보는 아미코젠입니다. 역시 아미코젠 가을잔치로부터 이 내년도와 충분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